구원을 받아서 기쁘거든 영광을 주님께 돌리어라. 새 사람 되어서 즐겁거든 감사의 생활로 예배하라. 찬양을 드리어라. 주님의 은혜를 영광을 돌리어라. 하나님 아버지께. 고난과 환난을 당하거든 두려워 말고서 주 믿으라. 홍해를 가르신 주의 기적 네 앞에 오늘도 일어나리. 찬양을 드리어라. 주님의 은혜를 영광을 돌리어라. 하나님 아버지께.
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는 한 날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난밤에도 승리하셨을 줄 압니다. 오늘은 시편 육 편을 통해서 또 은혜 받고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옵시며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여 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쳐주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며 밤마다 눈물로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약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어, 여기에 보면은 이거 역시 다윗의 시입니다. 우리가 다윗을 보면 굉장히 멋있게 보이죠. 어, 다윗이 목동으로서의 그 양을 지키기 위해서 몸을 아끼지 아니하고 곰도 사자도 물리치면서 양을 구원하는 참 용감한 목동. 또 다윗을 생각하면 물맷돌을 가지고 나와서 골리앗을 이기고 골리앗이 차고 온 그 칼로 골리앗의 목을 자르는 그런 그 위대한 다윗. 또 모든 여인들이 노래하기를 사울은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라고 하는 그, 그런 거를 보면, 야, 다윗은 참 대단한 분이다. 통일왕국의 위대한 왕이다. 뭐 이렇게만 보입니다만은 다윗의 세계도 큰 실패를 한 부분들이 있어요. 다윗에 보면은 이성 문제로 한번 넘어졌지요. 그리고 신하를 전쟁터에 보내가지고 죽이는 그런 죄를 범했지요. 또 나단 선지자들에게 책망도 받았지요. 그리고 자기 아내가 아들에게 백주에 그 강간당하는 것을 경험했지요. 아들에게 쫓겨가는 그런 그 슬픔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사람은 좋게 보이지만은 때로는 그 좋은 사람도 많은 환난을 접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다윗은 늘 자기를 보면서 자기의 모습을 굉장히 초라하게 보았어요. 초라하게 보면서 하나님이여 내 영혼을 건져주세요 라고 할 정도의 간절한 기도를 드렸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하지요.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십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 이 말씀을 보면 다윗이 무슨 고민이 있길래 이렇게 밤마다 눈물로 침상을 띄우게 되는가. 그러면 그걸 보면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범한 후에 그 선지자의 책망을 받고 난 후에 회개하고 늘 하나님 앞에 같은 죄를 범하지 않는 그런 위대한 사람이 됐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렇게 다윗이 허물 많고 실패한 일이 있지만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당당하게 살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그의 후손으로 그리스도가 태어나는 그런 영광도 허락해 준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과거의 허물이나 오늘의 연약함에 절대 붙들리지 마시고 다시 한번 기도하고 일어나서 거울 앞에 서서 여러분 자신을 한번 위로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육체, 여러분이 사랑해 주지 않으면 누가 사랑해 줄 수 있겠어요? 거울 앞에서 너는 참 멋있다. 오늘 하루 한번 승리해보자. 그리고 모든 사람들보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으니까 나는 승리할 거다는 믿음을 가지고 긍정적으로 일어서길 바랍니다. 또 여기에 보면 그 여호와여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라고 하는 다윗의 이 확신 있는 이, 이 믿음 가지고 여러분 오늘 예수님과 꼭 동행하고 만남의 열매 꼭 있기를 바라고, 여러분이 좋은 일 있고 축복받았으면 하나님께도 영광 돌리고 많은 사람에게 기쁨을 나누어주고 무엇보다도 여러분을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고 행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여, 오늘도 수요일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늘 가정을 교회로 또 그 방을 기도실로 만드는 우리 성도들의 지혜로운 이 삶에 하나님께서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오늘 하루 온전히 승리하고 주님의 날을 기다리며 다시 한번 힘차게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대한민국 사랑해 주시고 우리 성도의 기도 들으시고 늘 교회가 부흥하고 주의 종들이 다시 한번 힘을 얻는 그런 역사하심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 날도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복받은 한 날 되고 온 가족이 축복받게 되기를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십 년 출애굽 광야 생활 주님은 만나로 먹이셨고 하나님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를 먹이고 이끄시네. 찬양을 드리어라 주님의 은혜를, 영광을 돌리어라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을 드리어라 주님의 은혜를, 영광을 돌리어라 하나님 아버지께.